요즘 오징어 게임, 스우파 등 약육강식이 적용된 서바이벌 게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이라고도 할 것도 없는 게 이미 천년도 넘는 시간 이전부터 사람들은 콜로세움 안에서 검투사들과 호랑이가 싸우는 모습을 보며 치킨을 뜯곤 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빠르게 썰 풀어드립니다. 가장 특이한 서바이벌 프로그램 탑 사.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방영하는 리얼리티 서바이벌 프로그램 네이키드 앤 어프레이드, 알몸이라는 제목답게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이 나체 상태로 삼 주간 야생에서 생존하는 게 이 시리즈의 목표입니다. 정글에서 코코넛 crab 잡아먹기, 바다에서 물고기 잡아먹기 등 먹방 위주의 한국 서바이벌 예능과는 달리 진짜 맨몸으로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해 처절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낯선 남녀가 만나자마자 옷을 벗는 모습에 흐뭇한 장면을 기대하게 되지만 야생에서의 맨몸은 각종 벌레와 병균들의 좋은 먹잇감이 될 뿐이고 맨발로 가시밭까지 건너야 합니다. 평소엔 눈길도 안 줬을 야생 쥐를 잡아 뿌링클보다 맛있게 먹는 모습도 있고요. 파트너들끼리 팀워크가 너무 안 맞는 경우도 있지만 때론 너무 잘 맞는 이들은 맨몸 상태에서 추위를 피하려고 서로 껴안고 자다가 아이고 밤새 커플이 되곤 하는 리얼리티 쩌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십육 년 영국에서 방영된 야생 서바이벌 에덴. 스물세 명의 남녀가 스코틀랜드의 험한 야생에 고립되는데 일반적인 서바이벌과 다르게 무려 일 년이 넘는 장기간 동안 교류하고 협력하며 하나의 자급자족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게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었죠. 무려 서바이벌과 철학적인 사회 실험을 합친 이 엄청난 프로젝트는 첫 방영부터 전 세계적 관심을 끌고 결국 망했습니다. 첫 에피소드가 백칠십만 조회수를 기록했지만 이후부턴 팔십만, 육십만, 오십만, 공중파에서 유튜브 조회수보다 못한 조회수를 뽑아내며 결국 조기 종영되었는데, 문제는 피디, 작가 그 누구도 출연진에게 종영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응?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 출연진들의 셀프 액션캠 외엔 모두 망원 카메라로 멀리서 촬영되었는데, 출연자들은 자신들의 모습이 계속 어딘가에서 촬영되고 있다고 믿으며 열심히 생활했고, 자급자족에 실패해 먹을 게 없어지자 심지어 닭 사료까지 먹으며 생존에 나섰는데 아무도 이걸 찍고 있지 않았죠. 결국 참다 못해 탈출한 몇몇 출연자들이 조기 종영 사실을 알게 되며 허탈하게 생존을 마쳤다고 합니다. 십팔 세 이상의 남녀 서른 명이 영하 사십 도 시베리아에서 무려 십 개월 동안 생존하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게임 투 윈터. 여기까진 그냥 정글의 법칙 북극편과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여기엔 미친 규칙 하나가 있었습니다. 폭력, 음주, 살인 등 그 어떠한 규칙도 없다는 규칙. 십 개월 뒤 살아남은 최후의 생존자에겐 약 이십억의 상금을 주는 현실판 오징어 게임이었는데요. 아, 아무리 돈이 좋아도 이십억 벌자고 내 목숨을 거는 사람이 어딨어. 엄청 많았습니다. 무려 전 세계에서 이백만 명이 참가자 모집 홈페이지에 방문했고 심지어 한국인 중에서도 신청한 사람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런데 오징어 게임은 드라마라서 가능했지만 현실에선 이런 미친 생존 게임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엄청나게 화제가 되지 않았을까요? 이천십칠 년 전 세계가 이 미친 게임 하나 때문에 떠들썩했었지만 결국 이 서바이벌 게임은 가짜로 판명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러시아의 백만장자 예브게니라는 사람이 자신의 홈페이지를 홍보하기 위해 가짜 서바이벌을 만들어 홍보했고 이것이 전 세계 커뮤니티로 퍼졌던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서바이벌에 진짜 참가하기 위해 시베리아로 출발하기까지 했는데요. 백만장자답게 항공권은 전액 보상해줬다고 하네요. 마지막 대망의 일 위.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유언 넘버원. 아이 괜찮아, 안 죽어. 죽지만 않으면 된다는 사람들이 도전했다가 정말 죽을 것처럼 고통받는 레전드 서바이벌 피어 팩터. 참가자들은 상금을 타내기 위해 콘크리트가 굳기 전에 탈출하거나 숨을 참으며 물속에서 탈출하는 등 원초적인 공포를 이겨내곤 하는데요. 여기까진 평범한 서바이벌 예능처럼 보이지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날 거미, 썩은 쥐로 만든 쉐이크, 바퀴벌레 초밥 등 먹는다고 죽진 않지만 죽을 것 같은 역겨움을 이겨내면 돈을 주는데요. 여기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남들보다 빨리 먹어야 하는 서바이벌이라는 점. 수만 마리의 파리지옥 속에서 옆 사람보다 마시멜로우를 빠르게 맛있게 먹어야 하고 썩은 쥐로 만든 쉐이크를 옆 사람보다 빨리 먹어야 합니다. 만약 열심히 먹었는데 옆 사람보다 느리다면 다 먹어도 상금을 받을 수 없다는 역겨운 서바이벌 게임이죠. 보는 사람들조차 온몸에 닭살이 돋게 만드는 레전드 예능 피어 팩터. 아쉽게도 지금은 종영되었는데요. 만약 닭발도 먹고 개불도 먹고 낙지도 먹는 한국에서 다시 열리게 된다면 흥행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현금 오천만 원과 커다란 털복숭이 거미가 있습니다. 거미를 먹기만 하면 오천만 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진짜라고 생각해보고요. 그럼 여러분의 선택은?